투자금 일억 초반 소액 투자로 핵심 주거지역으로 월수입 사백삼십오만 원, 반도체 특화단지로 구미가 선정. 구미 원룸매매 서일부동산 한유섬 소장입니다. 오늘은 구미 사곡동 원룸 건물을 보여드리러 나왔습니다. 투자금 일억 초반 소액 투자로 이십삼 년 신축형 리모델링한 원룸 건물입니다. 건물 외관 도색 작업과 각 호실마다 요즘 임차인들이 선호하는 인테리어로 최신 가전 풀옵션으로 만실로 운영 중에 있는 건물입니다. 사곡동은 구미 일 공단 핵심 주거지역으로 주민의 육십 퍼센트가 공단 근로자입니다. 일 공단 삼백만 평에는 삼성, 코오롱, 도레이세안 등 대기업들이 주를 이루고 있으며 그에 필요한 협력업체들도 곳곳에 많이 들어와 있습니다. 건물 인근 이십삼 년 십이월 완공을 목표로 경산, 대구, 구미, 광역철 개통 예정에 있습니다. 대지 백구 평, 건평 백칠십팔 평, 주차 아홉 대 가능합니다. 이 층 투룸 두 개, 원룸 세 개, 삼 층 투룸 두 개, 원룸 세 개, 사 층 미니 투룸 두 개, 원룸 두 개, 총 열네 가구로 구성 골고루 되어 있어 임대사업하기 매우 좋습니다.
매매금액 구억 구천만 원, 대출 삼억 삼천만 원, 보증금 오억 삼천백만 원, 자부담 일억 이천구백만 원, 월수입 사백삼십오만 원, 수익률 이십육 퍼센트. 구미 국가공단은 현재 많은 호재를 자랑하고 있습니다. 대구 경북 통합신공항 건설과 구미에 있는 대기업들의 재투자로 인구 증가와 원룸 수요가 높아지고 있으며 칠월 이십일 국가첨단 전략산업 반도체 특화단지로 구미가 선정되었습니다. 거기에 건물 인근 광역철 개통 예정까지 올 리모델링 건물이라 향후 십 년간은 신경 쓸 것 없으며 임대 수입만 체크하시면 됩니다. 안전하면서도 높은 수익률로 현금 흐름을 잡아서 행복한 미래를 설계하고 준비해보세요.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은 여러분의 투자에 나침반이 되어드릴 겁니다.